출발. 출발. 이야, 빠방. 빠방, 빠방. 빠방.
아이고, 시원해.
우와.
아,
시원하네.
이런 그래.
우와.
아, 신난다. 아, 신나라.
동물원에서? 그래도 많네. 다 왔다. 동물원 다 왔다.
길어요. 어, 그렇지. 얼른 하고 올라가야지. 아, 가자. 아이.
동물이 안 보일 때는 소리가 이렇게 적어.
안녕.
어, 운다. 까까깍 까까깍 까까깍.
하네. 그지? 깍깍깍깍깍 하네. 가자. 이제 안녕. 안녕. 뽀뽀, 나 정혜든이야. 그래. 안녕, 정혜든이야. 우리 가자. 또 보러 가자. 아이고, 보러 가자. 우와, 목이 길어요. 병원에서 봤지, 있잖아, 기린. 그지?
와, 목이 진짜 길다.
와, 기린이 와, 기린. 와, 기린 있다. 아, 기린 있다, 이제. 오, 기린이 목이 길어요. 목이 길어요. 어, 이게 내 <laughs> 그지?
<laughs> 목이 길기는 길구나.
우와, 진짜, 그지? 자, 가자. 우리 또 가자.
와, 가보자, 이든아.
저 위로 가봐, 이제.
아,
가자.
이쪽, 이쪽, 이쪽. 자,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뭐야, 이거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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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들이 어, 나중에
우와. 이든아, 저 하마다. 하마 들어온다. 물에 들어간다.
들어간다, 물 들어간다. 물에, 붕덩, 붕덩, 붕덩,
우와. 우와, 하마 물에 들어가네.
붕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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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덩. 우와, 물속에 퐁 들어가네. 물속에 붕, 붕, 오.
우와.
용. 물속에 들어가네? 물속에 용. 우와. <laughs> 어?
아니, 아파. 우와, 똥이다.
뭐라고? 예?
하면 여기 아프대. 이거 가방 세. <laughs> 가방 세. 얘가 눌리니까 하면 아파.
아프대?
하면이 아파. 그 양이 놀라. 어, 까치.
우와.
까치. 까치야. 양이 까치 어디? 까치야. 까치야. 까치 안녕. 까치 안녕. 응?
네.
까치가 왜 왔니 여기까지? 까치였어요. 나무 위에 올라가 있어요. 까치가 나무에 있어요. 그죠?
아, 저 높은 데 올라가 있어.
저 양 봐라, 양.
저 꼭대기 올라가 앉아 있어.
우와, 우와, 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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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나 올라간 거 한번 보실래요? 그러네.
응.
올라가봐. 2차, 양차.
으쌰, 으쌰, 으쌰.
으쌰, 양차, 양차. 내 엉덩이 뒤태 좀 찍어주세요. 이러네. 까치 갔어. 까치 갔어. 저 멍멍이 아니고 양이야, 양. 양. 이런 양은 하얗지? 걔도 저기 않네. 아, 나 따뜻.
응. 코끼리, 코끼리.
여기.
있어요?
저 봐봐, 저 코끼리 봐봐라. 저 친구 코끼리랑 같이 있네. 어? 저 봐봐. 와.
네.
저
세 마리가 있네.
봐봐.
여기, 여기요.
우와.
코끼리 봐. 코끼리 코가, 코끼리 코. 코로 뭐야지? 코로 냠냠냠냠.
우와. 아, 얌얌얌얌얌얌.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여기요.
아, 거기. 여기. 저기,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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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저기 안 봐, 저기 안 봐, 저기 봐.
자,
빨리 와, 빨리 와. 저기 봐, 저기 봐. 이리 와.
이리 오라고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왜? 앉아버렸어. 에이, 앉아버렸다. 에이, 이러라니까.
원숭이다. 그네 뛴다. 잘 탄다.
나 그림 한번 보여줄까?
어?
봐봐. 응, 슉. 오, 이거 봐봐. 웃는 거 봐라. 안녕. 원숭이 안녕. 안녕, 원숭이 안녕. 안녕. 원숭이야. 원숭이야, 안녕. 우와, 아저씨 잘 탄다. 가자, 또 갈까, 그냥?
호랑이 온다.
호랑이 왔다. 호랑이 왔다. 호랑이야.
아, 호랑이가 그 앞에 앉으네.
나 찍어라.
나 찍어라 하고 보여주네.
어? 어? 너네가 나 찍었니? 이런다. 어? 안녕. 어? 호랑이. 어흥. 어흥. 어흥.
어떻게 볼 거야?
얘들아, 호랑이 봐봐. 호랑이야.
자, 여기?
어디? 여기 있잖아, 여기. 요. 호랑이 있잖아, 호랑이.
이쪽으로 와서 봐, 이쪽으로.
자, 앉아, 여기다가. 호랑이. 아이고. 아이고. 호랑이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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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호랑이 간다. 호랑이 간다.
아니, 하나.
호랑이 안녕.
호랑이 안녕.
또 만나자. 가자. 아. 야. 어.
우와. 우와.
나 그만하자 그런데.
<laughs>
그만하자 그런데. 또 있어요? 당나귀 밥 먹니?
아직도 뭐야?
이거 소시지 줄까? 그래. 이 소시지 줄래? 줄 거야? 안 줄 거야? <laughs> 안 줄 거야? 소시지는 안 준대.
와, 이쁘다.
아, 이쁘네.
깨끗하네.
너가 누구니? 너가 정이니? 어? 얼른 마리 가요.
당나귀.
가자.
준비됐어요? 네. 내려갑니다. 슝! 슝! 우! 우와!
자리 없으시면 다음 열차 이용해 주세요.
네, 빠이빠이.
출발하겠습니다.
네.
다음 열차 이용해 주십시오. 출입문 닫겠습니다.
네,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가요.
슝.
빠이빠이, 빠이빠이 해줘요. 빠이빠이, 나 가요.
슝.
빠이빠이 갑니다.
갑니다.
아, 뜨거, 뜨거.
우와.
이야, 출발. 출출, 이쪽 봐, 이쪽 봐.
우와.
우와, 신난다.
와, 신난다.
우와, 신난다.
우와.
잠시 후 도착합니다.
와.
테마공원 상하역입니다.
아, 시원해.
와, 시원해.
호미로로 입장하실 분들은 출입문에서 환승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주차장과 지하철 입구에는
아이고, 시원해.
아, 신난다. 신난다.
아이고, 시원해.
아, 시원하네. 와.
무슨 물이 없네.
아, 시원하네.
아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승객 여러분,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셨습니까? 이번 정류장은 주차장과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이 열차의 종점, 종합안내소입니다. 열차에 계신 승객께서는 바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Did you have a great time here today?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the final station for the Elephant Train, where you can use the parking lot or subway. Everyone on the train should get off at this final station. We would appreciate it if you would make sure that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before leaving this train.
우와, 코끼리 사이가 많네.
Have a safe trip back home and we hope to see you again. Thank you.
다음에.
아이고, 다 왔네.
다음에.